언니 고데기 있어?
있겠냐? 나 고데기 안 하는데?
아, 고데기 챙기는 깜빡했어. 나 고데기 없.
육림고개. 어! 저기는! 저기서 냉장고 원피스 파는 거 아니야? 저기 구경 가자.
냉장고 털어야지.
가자.
냉장고 처리해야지.
저기 먼저 한번 들렸다 가자. 다 망하거나 오늘은 쉰다. 여기 맛있겠다.
육림고기?
응. 스낵? 스낵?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랑 이거 시키자.
이거랑. 맛있어? 야, 너 너무 많이 마신 거 아니야, 너 혼자서?
아, 세 번밖에 안 마셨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돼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이 좀 <laughs> 마실 수도 있지. <laughs> 이거 가지고 그냥 얼마큼 마시라고. <laughs> 재고 환자 있어 그냥.
나 여기까지 마셨다.
잠깐만, 너 몇 번 마셨어? 어, 저 모자 써봐, 언니.
하나 더 시켜. 뭐, 무슨 모자?
우와.
써도 되는 건가?
네. <laughs> 근데 진짜 하나도 하나도 안 해. 하나도 안 귀여워.
슝.
완전 곤드레밥이야.
음, 음, 음. 이거 완전 맛있어. 진짜? 응. 잘 왔군. 음.
고기 아니야. 맛있다.
그치?
응.
년대 마블 티셔츠고요.
어.
티셔츠 다 대부분 거의 팔, 구십 년대 제품이 많으실 거예요. 마블도 옛날 게 더 이뻐요.
어.
언니한테?
어.
일단 이거 해. 가레, 가래떡 추러스 하나 하고
응.
이런 거 하나 먹어볼래?
이거?
십점 대보차 하나 해보자.
그래.
십점 대보차 하나 하고 차가운 거 하나 시켜.
어, <laughs> 나는 우미자차 마시고 싶었는데.
오미자차 먹고 싶어?
응.
그래, 그럼 오미자로 해.
응. 응. 나 오미자차 먹고 싶어.
그래, 우리 어차피 떡 먹을 거니까. 가서 주문해.
석기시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불안정하게 따른다. 나는 십점 대보탕이잖아. 먹어볼게.
맛있어?
먹어봐. 나 이거 먹으면 건강해지는 거야?
당연하지.
그, 이보다 더? 눈물 나.
음, 오미자차 너무 맛있다.
눈물 나와.
응?
아, 인삼라떼 이런 걸 먹어볼 걸 차라리. 야, 너 인삼라떼 먹어볼래?
아니?
눈물 나. 아니, 진짜 눈물 맺혀. 이게 쓴 건 아니야, 그치?
응.
쓰진 않아. 삶을 되돌아보게 돼. 내가 잘못하고 산 세월, 너한테 떼먹인 세월들.
언니 그런 걸 좀 되돌아볼 필요가 있어. <laughs> 알아?
너무 냉정하다. <laughs> 그럼 뭔가 말로 표현 못할 씀이야. 쓰지 않아?
이거는 빨리 목구멍 넘겨야 돼. <laughs> 혀에 두지 않고.
그럼 그냥 여기 목구멍 아 하고 열고 그냥 아까 아까 괜찮은데? 이러고.
목마른 거.
오미자차 부어볼까?
아이, 미쳤어? <laughs> 아, 음수를 만들어, 음수를 만들어.
오, 바람 분다.
오늘 시원한데?
너무 좋아.
<laughs> 냄새가 좋다길래.
설마 여기가 앞접시는 아닐 거야? <laughs> 설마 이게 앞접시는 아닐 거야?
에이.
에이. 근데 왜 우리는 저 로봇이 안 갖다 줘?
응?
우리 왜 로봇이 안
<laughs> 가까우니까.
지금 쉬고 있어.
기대되는데? 기대되는 걸?
음.
맛있다.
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비친 게 너무 예쁘다. 그치? 되게 예쁜데? 와, 되게 예쁘다. 그치?
언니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나 완전 좋아하지.
빵구르도 살고 싶다 이런 거.
어?
빵구르도 살고 싶다.
어, 나 저거 이미 읽었어.
오. 생각보다 많이 달라.
달아?
음.
그치, 달지.
음. 약간 서주, 서주 아이스크림 같은 맛인데? 음. 커피 우유. 음. 대박.
맛있어?
이거 뭐냐면 그냥 커피 우유가 아니라 삼각 커피 우유 맛이야.
음, 그러네.
그치? 삼각 커피 우유 맛이지? 그냥 커피 우유가 아니라. 음. 음. 시원하다! 나 이거 섞는 거 좋아해.
언니의 꿈을 펼쳐.
내 꿈을 펼쳐. 딱 시간대도 딱딱 다 맞지? 두둥. 어, 앞에 보고 여기 보니까 되게 잘해 보인다.
와, 잘다, 이가?
뒤에 워낙 망해서 그런지. 그러니까 아유 무슨 실화냐. <laughs> 독실이, 독실이가 쌈뽕.